네, 지금까지 이제 고창에서 살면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객지에 서울에서 2년, 군대 생활 33개월, 그 외에는 이제 고창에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고창을 떠나본 적이 없습니다. 어려운 삶이었지만 또 나보다도 주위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같이 살아가는 우리 농촌 사회를 한번 만들어 보고자 이제 청혼의 꿈을 안고 이제 서울에서 2년 있다가 고창으로 내려왔죠. 그 제대를 한 이후에 81년도에 제대를 해서 그 이후에는 이제 야산개발지가 고창에 많이 야산개발이 됐습니다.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땅콩을 한 4, 5만 평씩 재배하고 수박도 한 10,000평씩 이렇게 재배하고 또 이제 단무지를 이제 분납을 통해서 농사를 지면서 나보다도 같이 나 혼자만의 농업이 아닌 같이 어울려서 같이 하는 협동하는 그 농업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제 작목반을 구성하게 되죠. 참외 작목반, 오이 호박 작목반, 수박 작목반, 또 88년도부터는 이제 방울토마토 작목반을 구성을 해서 이제 그 계속 재배해 오다가 이제 저희가 그 2002년도부터는 일본으로 이제 가지 수출을 이제 제가 도맡아서 바이어를 통해서 이 가지를 수출하고 또 94년도부터는 방울토마토를 일본에 이제 수출하게 됩니다. 이제 그 농업을 하면서 작목반을 운영한다는 것이 어느 한계에 있기에 같이 우리 고창의 농업을 한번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보자 하는 차원으로 이제 협동조합 농협조합장에 출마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2006년도에 조합장에 취임을 해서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. 우리 농업은 이제 우리만의 힘으로는 좀 힘이 듭니다. 이제 우리 고창 농협에 5천여 조합원들과 같이 한번 농업 경쟁력 제고를 통해서 지도사업을 통해서 우리 농협에 한번 나아갈 방향을 제시를 하고 또 신규 새로운 그 영농기술 보급이라든지 또 영농비 절감을 통해서 소득을 높이는 그런 중점 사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. 또 우리 농협에 보면 이제 농산물만이 아닌 또 우리 경제사업을 통해서 또 하나로마트 사업, 또 주유소 사업, 로컬푸드 직매장 사업, 식자재 매장 사업을 통해서 또 더 나아가서는 앞으로 계획은 영농자재 백화점까지 해서 우리 조합원이 실질적으로 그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그런 키트를 좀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조합원이 농협을 찾기보다는 농협이 조합원한테 다가가는 농협으로 이제 다시 한번 만들어 보고자. 이제 우리 조합원들이 정말 어렵게 농업에 종사하면서 최고 문제가 그 자녀들의 학비입니다. 예, 그래서 뭐 충분치는 않지만 적은 액수나마 우리 조합원들한테 우리 장학금을 이제 우리 학생들한테 장학금을 지급하면서 이렇게 우리 그 교육열을 좀 북돋아주는, 또 작년 그 재작년부터는 그 초등학교 그 졸업생까지 중학교에 진입하면 그 교복을 지원해서 어린 새싹부터 우리 농협이라는 이미지를 머릿속에 심어주는 그런 사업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에는 어떻게 보면 이제 신용사업에서 이제 돈을 벌어서 경제사업 쪽에 이렇게 투자를 많이 해줬는데, 또 신용사업마저 이제 어렵게 되다 보니까 경제사업 쪽으로 이렇게 그 눈을 미리 이제 돌리게 됐습니다. 그것이 바로 이제 하나로마트 사업이라든지 또 주유소 사업, 로컬푸드 매장 사업, 식자재 사업인데, 이제 그런 사업을 통해서 이제 신용사업과 경제사업을 이제 같이 어우러 나가는 그런 농협으로 이렇게 추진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아까 전번에 아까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우리 이제 영농자재 백화점까지 해서 우리 이제 우리 구조를 그 이제 경제사업과 신용 한쪽에 어떤 치우침이 없는 이렇게 균형을 이루어가면서 발전하는 그런 농협으로 좀 발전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복분자 이제 인터넷 사업소를 통해서 아마 우리 소비자 여러분들이 우리 고창농협의 홈페이지에 들어오게 되면 그 다양한 우리 고창군의 그 농산물을 접할 수 있습니다.